자, 우리 옆 사람을 보면서 인사할 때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리세요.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리세요. 자, 할렐루야.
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우리가 오늘 인사한 것처럼 정말 주 안에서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죠?
종려주일이라고.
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이 뭘까? 그 종려주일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어떤 입성한 어떤 승리의 날이기도 한데, 사실 예수님을 핍박하고 조롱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 옷을 다 벗으면서 그 버들나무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예수시여 하면서 찬양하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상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그 상상을 하면은 뭐랄까 만족할 만한 어떤 장면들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임금 예수시여 하면서 찬양하는데, 그 레드카펫 아시죠? 자기 옷들을 다 빠서 레드카펫 쫙 올라오는 것처럼 쫙 예수님이 입성하면서 어떤 당당한 포부를 갖고 입성한 날이기도 합니다. 근데 반면에 또 하나 그렇게 입성에 축하할 날이기도 어떤 감사의 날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하나 이면에는 우리를 위해서 고통을 십자가를 지고 내려가시고 어떤 이제 십자가에 들어가시는 어떤 슬픈 전조곡이 흐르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막 찬양을 하고 있지만 그 어떤 또 슬픔의 어떤 아픔을 고통을 걸어야 하는 그런 길이기도 합니다. 근데 왜 예수님께서 이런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왜 우리에게 오셨을까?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통 3대 사역을 했다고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뭐를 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어떤 자기가 쓴 검보다 예리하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처음에 오시자마자 주일에 회당에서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또 뭐를 하셨어요? 이제 그 말씀을 가르치면서 복음을 전파하면서 전도를 하신 거예요. 그리고 뭐를 하셨어요? 치유의 사역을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이사야 61장 1절의 말씀처럼 오늘 여기서 똑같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 뭘 준다고요? 복음을 주려고 하셨고, 눈먼 자에게는 밝은 빛을 주시려고 했었고, 어떤 악의 세력의 영에 묶인 자에게는 뭐를 준다고요? 참된 자유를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려주일이라는 건 정말 참된 의미는 뭐냐면, 우리에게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정말 가시기 전에 우리에게 오신 건 뭐냐면 진짜 참된 자유와 뭐예요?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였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주 안에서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릴 수 있느냐? 사실 요즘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왜? 우리들의 어떤 인간의 욕심과 이기심에 의해서 그 주님의 참된 자유와 의지를, 안식을 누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근본의 원인이 어디에 있냐? 이건 레위기를 봐야 하거든요. 레위기 25장 근거에서 되어지는데, 오늘 이 레위기 25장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려야 하는데, 이것이 종려주일의 의미라고 했는데, 우리 먼저 8절 9절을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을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일곱 번째 열흘날을 더 속죄일이니 너는 끌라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끌라팔을 크게 불지며. 아멘. 이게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 그 숫자를 얘기를 할 때 그 하나님은 수는 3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수는 뭐라고 말을 해요? 4라고 말을 합니다. 동서남북. 그래서 3과 4가 더해졌을 때 하나님과 어떤 세상 가운데 있을 때 완전한 수를 이룬다 해서 7이 완전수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우리도 보통 안식을 이루라는 건 뭐냐면 6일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7일째 이렇게 쉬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것이 안식이라고 말하고, 이 안식년이라는 것도 똑같은 거예요. 그 6년 동안 일을 하고 7년째 되는 날 안식을 쉬라는 거예요. 그거 주님이 허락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라고 하냐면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그러니까 안식년을 계수를 하는데 7년이 7번인지 안식년 7번 동안 49년이라. 그러니까 7이 완전수인데 또 거기에다가 뭐라고 했냐면 7, 7, 49. 그러니까 6년 쉬고 1년 쉬고 그 다음에 6년 쉬고 1년 쉬고 그렇게 해서 7번을 또 7에 7에 완전에 완전에 곱하다 보니까 뭐냐면 그것이 이제 50년째 되는 날을 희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하나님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와 비슷한 의미로 생각을 하게 되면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우리 이거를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이라도 할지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베드로가 말한 말이죠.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7번까지 용서해 줍니까? 그러니까 이 7번이라는 건 뭐냐면 아까 완전수로 인간으로서 최고의 도덕적으로 완전 최대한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인간의 최대 어떤 극치로서 7번까지 용서를 해줍니까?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을 했냐면 7번씩 뭐라고요? 70번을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70번이라는 것은 어떤 이게 7, 7, 49에서 490번을 용서해 주라는 어떤 숫자의 개념이 아니라 이 70번이라는 건 뭐냐면 7의 완전수에 곱하기 10은 또 뭐였냐면 예, 풍만의 수, 풍년의 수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70번씩이라는 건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용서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우리가 형제들과 소통의 관계에 있어서도 용서를 하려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이 되어져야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것을 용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희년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희년은 7, 7, 49에서 49년이 되었으니까 그 50년째 1월 1일이 그때가 딱 희년이라서 하나님의 날이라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아까 그 본문으로 다시 돌아보면 8절 9절로 다시 한번 25장 8절 9절에서 뭐라고 했냐면 레위기 28장 9절에 7년에 7번씩 안식년에 7번을 곧 49년이라 일곱 번째 일곱 날을 뭐라고 했어요? 속죄일이니. 그러니까 50년 1월 1일 날 딱 그때가 희년이 아니라 일곱 번째 달 열흘 날, 그러니까 7월 1일부터 10일까지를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앞에 이제 속죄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리려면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거예요? 회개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이 먼저 회개하기를 바라지만 먼저 뭐예요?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리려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참된 뭐예요? 속죄가 먼저 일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진짜 참된 그 희년의 기쁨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오늘날 정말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리라고 말을 하지만 어떻게 그게 누려지냐고요. 세상은 너무 악하거든요. 아까 말대로 여기서 일곱 번째 달 일곱 번 속죄일이니 너는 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치며 라고 말을 하는데 그 희년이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왜 나팔을 여지까지 불지 못했을까요? 이게 원래는 다 모든 것이 주인으로 돌아가는 부분인데 일곱 번째 달 일일 날 속죄일이니 너는 풀나팔 소리를 불되. 그러니까 6년 동안 일을 하고 7년은 뭐라고 했어요? 쉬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땅에서 스스로 일어나는 걸로 가난한 사람들 먹여주고 재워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6년 동안 일을 하면 거기서 뭐가 돋아요? 뭐 싹 같은 거 돋으면 그런 거 그냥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왜? 가난한 사람도 그런 거 주워 먹을 수 있도록. 근데 세상 사람들이 이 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일을 하게 되면, 연속으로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빵 터져요. 그냥 자동차도 예를 들어 자동차도 규정을 하면 고속도로를 달리면 2시간을 운전을 하면 10분을 쉬라고 말을 합니다. 왜요? 그게 한 번은 계속해서 달리면 더 잘 달릴 것 같지만 안 달리면 어떻게 돼요? 타이어가 뻥 터질 수 있으니까 그 안전을 위해서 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도 계속해서 경작만 하게 되면 문제가 되니까 한 6일 동안은 일을 하고, 아니 6년은 일을 하고 1년은 쉬라는 거예요. 땅도. 그래야 땅이 그걸 뭐예요? 회복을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을 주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쉬라는 것은 어떤 더 많은 소산을 위해서 쉬라는 것이 아니라 아까 뭐예요? 그 7년째는 하나님이 먹여주신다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들이 6년 동안 일을 하고 7년째 쉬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먹여주시는 걸 보게 한다기 위해서 그래요. 근데 49년 동안 지금까지 일을 하다가 50년째 되는 때는 어떻게 돼요? 모든 것이 다 주인에게 돌아갑니다. 원래 주인에게. 다시 말해서 근데 여지까지 그 휘년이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왜냐? 세상 사람들이 그 땅을 샀어요. 매매를 했어. 근데 돌려주질 않아요. 왜? 자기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은 분명히 그 79년에 49년이 되는 날에 휘년에는 뭐라 했냐면 나팔을 불어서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라고 했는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오히려 6년, 7년 동안 더 일을 하고 거기서 막 쉬지 않고 막 더 갈고 더 얻으려고 하고 그 49년에는 주인에게 돌려줘야 하는데 돌려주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사실 또 어떤 날이에요? 보면 부활절이잖아요. 부활절에도 뭐라 하냐면 예수님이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51절 51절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다시 말해서 그 휘년은 그 주인은 누구밖에 될 수 없는 거야? 하나님밖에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인간들이 하도 안 하니까 그 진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날은 언제요? 예수님이 오셔서 오실 때 나팔을 그때 분다는 거죠. 나팔을 불었을 때 죽은 자들이 썩지 않을 것이고 우리는 뭐예요? 순식간에 변화된다. 하나님의 어떤 관계가 철저하게 회복이 되어진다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휘년의 어떤 종려주일의 참된 의미는 먼저 뭐냐면 주님 안에서 참된 속죄, 다시 말해서 죄사함, 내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질 때 그 종려주일의 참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레위기 한 번 더 찾아봅니다. 레위기 20절에서 22절까지만 보겠습니다. 레위기 20절에서 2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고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 7년 동안 7, 7, 49에서 49년 되는 날에는 49번째 마지막 7년이니까 어떻게 돼요? 쉬어야 되고 50년이 될 때도 어떻게 돼요? 희년이니까 쉬어야 돼요. 그럼 우리 인간의 생각은 어떻게 되냐면 2년 동안 일을 안 하니까 어떻게 먹고 살겠냐 이거죠. 걱정을 하죠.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이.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냐면 야, 이 세상은 내가 주관하는 거야. 휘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야. 그러니까 너희들 그 먹을 거야 걱정하지 마라. 내가 책임져 주겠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주인이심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그 출애굽을 했을 때도 애굽에서 그 민수기에 보면 출애굽을 했을 때 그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도 하늘에서 내려온 뭐가 있었어요? 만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도 만나의 양식을 줄 때 사람이 뭐냐면 하루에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 꼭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일하기 싫어서 어떻게 했어요? 하루치만 거두라고 했는데 하루치 오늘 와도 내일 올까? 그래서 내일 하루가 하루만 걷었는데 막 이제 요령이 새는 거죠. 아, 이게 그러면 이렇게 생기니까 내일치까지 미리 걷어버려야겠다. 그럼 내일 일 안 해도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틀치를 걷었어요. 어떻게 됐어요? 이대구 전사님 이틀치를 걷었어요. 어떻게 됐어요? 썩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루 먹을 것만 하고 그 다음날 거 썩어버렸어요. 근데 이제 6일이 지나가지고 내일은 이제 7일째 이제 안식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내일은 거두지 마라. 그러니까 오늘은 이틀분을 걷어라. 그러면은 썩지 않을 것이야. 근데 사람들이 요령이 생겼어요. 이미 경험이 생겼어요. 어떤 일이 있었어요? 지금까지 맨날 하루씩 먹으면 하루 지나면 썩어버리니까 안 걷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은 굶어버린 거예요. 근데 진짜 6일째 되는 날은 어떻게 됐어요? 안 썩고 그것이 진짜로 이틀 가가지고 그걸로 먹여 살렸잖아요. 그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철저하게 이 모든 광야 생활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이다. 그걸 깨달으라는 거죠. 회복하고 관계를 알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49년도 그러면 와, 우리가 48년 동안 일을 했다가 이제 49년째는 안식일을 쉬었어요. 그럼 50년은 또 쉬니까 또 쉬어야 돼. 걱정이 돼요, 안 돼요?
전도사님 <laughs> 매일 하루 먹고 하루 살아야 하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2년을 쉬게 되면 걱정이 돼요, 안 돼요?
걱정하지 말아야 되는데 걱정이 되죠.
걱정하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는 사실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게 하나님이 모든 것이 다 먹여 살려고 했는데 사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인데 이게 안 되니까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참 자유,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거거든요. 저 역시도 늘 두려울 때가 있어요. 근데 진짜 제가 2년 동안 거의 딱 보니까 2년을 일을 안 하고 살았잖아요. 그때는 어떤 제가 일을 하면서 하나님 늘 주신다고 하지만 하나님 주신 건강으로 잘하면서 다 왔는데 사실 목회 이제 미안해서 하나님한테도 뭐 어떤 사역들을 잘 정리하겠습니다 했는데 사실 벌써 굶어 죽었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정말 힘들긴 해도 가까스로 막 오고 있어요. 보니까 아, 이게 정말 고백이 필요하구나. 분명히 여지까지 일을 안 하면 당연히 빵꾸가 나도 엄청 빵꾸 나야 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먹여주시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걱정을 하는 거거든요. 늘 하나님이 한다고 말은 고백은 해요. 그런데도 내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너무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지 않으면 우리는 진짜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는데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나는 늘 걱정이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는 정말 우리가 이런 참된 자유와 안식, 어떤 종려주의를 써 정말 이걸 누릴 수 있으려면 어떻게 되냐? 그런 참된 자유와 안식을 위해서도 정말 노력을 또 해야 돼요. 어떤 노력을 해야 됩니까? 정말 철저하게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몸부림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사순절 기간에 정말 30일 동안 특별 릴레이 기도를 통해서 또 금식하면서 정말 여기까지 잘 왔어요. 그리고 오늘 말한 그대로 종려주일이고 이제 월요일부터는 이제 고난주간이 또 시작이 되어져요. 이 7일의 고난주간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뭐예요? 몸부림이 있어야 돼요. 우리 교회에서는 이번에 정말 목, 금, 토 특별 새벽 기도를 선포했어요. 그럼 뭐예요? 정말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모든 걸 다 채워는 주시지만 그래도 뭐예요? 나의 노력도 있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과 하고자 하는 노력이 있어야지. 정말 참된 자유, 그걸 누리기 위해서는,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런 몸부림도 있어야 돼요. 열심히 일하셔야 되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이런 기도하자고 할 때 정말 특별 고난 새벽 기도만큼은 함께 참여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자는 거죠. 그게 정말 참된 종려주일을 의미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에 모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과 어떤 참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을 때 정말 이웃을 돌볼 수가 있고 동족을 뭐랄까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달라스 우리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참 자유는 다름이 아니었어요. 참된 의미에서 보면 먼저 하나님 앞에 참된 어떤 회개를 통해서 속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뭐예요? 나의 모든 것들은 정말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정말 고백하고 그것을 우리는 믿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뭐예요? 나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거지만 나의 입장에서 뭐예요? 그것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려주일을 통해서 또 고난주간을 통해서 정말 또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어떤 참된 어떤 교제 속에서 속죄를 통해서 회복이 되어지고 정말 다음 주에는 정말 부활의 기쁨에 함께 영광을 돌리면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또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함께.